안녕하세요. 지방시 허귤입니다. 오늘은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할 때 하지 말아야 할 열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은 다낭성 증후군에 대해서 준비를 하다가 이 내용을 먼저 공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탄수화물을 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열 가지는 키토제닉 전문가 리안 보글의 팟캐스트를 번역해서 준비했는데요. 너무 공감이 가는 부분이 많아서 거기에 제가 추가로 드리고 싶은 정보도 같이 공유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시작할까요? 첫 번째, 배가 고픈데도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것. 간헐적 단식은 저탄수화물 식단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단식인데요. 배고픔을 느끼고 괴로움을 느낀다면 지금 저탄고지도 간헐적 단식도 제대로 하고 계신 게 아닐 수 있어요. 한 마리의 토끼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일지도 몰라요. 많은 다이어트 분들이 배고픔을 느끼는 것에 아, 내가 살이 빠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약간의 희열까지 느끼죠. 마치 지금 배고프면 살이 쭉쭉 빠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일 거예요, 아마도. 하지만 이렇게 주기적이게 배고픔을 참고 먹을 시간만을 기다리는 식단은 결국엔 우리 뇌의 배고픔에서 공포를 느끼게 할 수 있는데요. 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데도 불안하고 다음에 뭘 먹어야지 생각하게 된다면 아마 지금 식이장애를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힘들다라고 느낀다면 지금 간헐적 단식을 중단하시고 안정적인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의 라이프 스타일을 정착하는 데 먼저 집중해 주세요. 두 번째, 소화장애나 알러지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저탄고지에서 많이 보는 베이컨, 달걀, 코코넛, 견과류와 같은 식재료를 계속해서 섭취하기. 아무리 건강한 식재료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염증이 생기고 증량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무리 좋은 올리브유를 먹어도 올리브유의 식품 민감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감량도 여러분의 컨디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민감성 식품은 식품 알러지보다는 반응이 크게 나오지 않지만 장기간 많이 복용 시에는 소화장애, 비염, 컨디션 난조 등을 나타낼 수 있어요. 나에게 민감성을 주는 식품들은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보고 식단에서 제외하면서 찾아볼 수도 있지만 이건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 지방시팀에서는 머리카락으로 모발 검사를 간단히 해서 알아냈어요. 그래서 이 결과를 통해서 식품 민감성이 높게 나온 음식들은 아무리 주변에서 혹은 키토 책에서 혹은 헬스 트레이너가 혹은 어떤 전문가가 추천해 주더라도 과감하게 그 식재료를 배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친구, 가족 혹은 지인들에게 저탄고지 추천하기. 나에게 너무 좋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은 물론 백 번, 천 번 이해합니다. 만약에 먼저 궁금해하거나 어, 왜 이렇게 많은 지방을 먹는지 먼저 물어보기 전에는 저탄고지 이야기를 먼저 하지도 어, 설득하지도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시다시피 저탄고지는 매우 많은 공부와 시간과 그리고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 때문에 저탄고지를 시작했는데 책임질 수도 없는 일이잖아요. 서울대가 좋다고 해서 모두에게 서울대를 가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네 번째, 식단을 하는데 죄책감을 주거나 스트레스를 주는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기. 혼자 식단을 하면 외롭고 모르는 것도 많고 정보도 쉽게 얻을 수 있는 커뮤니티에 우리는 활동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나는 내 상황에 맞는 탄수량으로 저탄수화물을 시도하는데 그 탄수량이나 먹는 음식에 대해서 죄책감을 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도 만나지 못하고 그리고 내가 식단을 하는데 자신감이 떨어지고 참고 참고 하다가 오히려 폭식까지 오게 된다면 침묵도 좋지만 내 자신 그리고 내 마음을 좀 더 돌봐주셨으면 해요. 물론 거꾸로 내가 먹는 지방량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주는 탄수인들이 있다면 그것도 마찬가지겠죠. 저탄고지를 할 때 하지 말아야 할 그 다섯 번째, 소화 문제 달고 살기. 고지방식을 먹은 몇 주 후에 설사를 시작하거나 복통과 같은 여러 가지 소화장애가 생겼다면 그건 저탄고지를 시작하기 이전의 식단 때문에 쓸개가 이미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일 거라고 리안 보글은 얘기합니다. 이 고지방식을 하면서 쓸개가 최적의 상태가 아니라는 걸 이제 깨달으셨으니까 다시 좋아질 때까지는 소화 효소를 섭취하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꼭 의사에게 쓸개 상태를 점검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머리가 빠지고 잠을 못 자고 생리가 끊기는데도 저탄고지를 계속 유지하기. 이 부분은 전문가의 의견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리안 보글은 저탄고지를 시작하고 심각하게 탈모를 겪고 생리가 끊기고 불면증에 시달리는 경험을 직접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것을 직접 겪은 사람으로서의 의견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의사와 지금 상담을 하고 있다면 먼저 자문을 구하는 게 첫 번째겠죠. 어떤 전문가들은 탈모, 어, 생리가 끊기는 현상 등등이 해독과 적응 기간의 문제이므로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녀의 경험으로는 탄수화물을 충분히 먹지 않은 상태에서 저칼로리 식단을 했을 때 겪었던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탄고지를 하면서 충분한 지방 섭취를 두려워하거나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지방을 소화하거나 흡수하지 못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식단에서 지방을 줄이는 분들이 어, 꽤 많이 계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칼로리가 줄어들면서 저칼로리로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럴 때는 야채 탄수화물이나 밥을 추가해서 적응기를 좀 길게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탈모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그 빠진 머리카락은 잘 돌아오지 않고요. 생리도 끊긴 시간이 길면 길수록 잘 돌아오지 않으니까요. 탈모, 생리가 끊기는 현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는 저탄수화물을 잘 적응하지 못하시는 거기 때문에 건강한 탄수화물을 식단에 더 추가해 주세요. 일곱 번째, 그 당시에 유행하는 단식 따라하기. 인스타나 카페를 보면 꼭 한 번씩 유행을 타는 단식이 있죠. 뭐 예전에는 생크림 단식, 뭐 달걀만 먹는 egg fasting, 혹은 물만 마시는 물 단식. 어, 이런 단식은 식이장애가 애초에 없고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이 아니라면은 굉장히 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단식에 대해 문제가 있다고 전혀 못 느끼시는데 이미 굶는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이 단식을 하게 되면은 단식을 하는 그 전보다 음식에 대한 집착이 늘고 절식과 폭식, 이 끊임없는 쳇바퀴에 갇히게 돼요. 자꾸만 이 단식이라는 감옥에 여러 가지 변명으로 스스로를 가두지 마시고요. 이미 저탄고지를 공부하고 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해서 저탄고지를 안정적인 라이프 스타일로 가져가는 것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이 음식은 나쁘고 저 음식은 나쁘다 라고 음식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기. 음식은 음식입니다. 우리는 저탄수화물과 고지방식을 했을 때 내가 최적의 상태라는 걸 깨닫고 라이프 스타일로 선택해서 살고 있죠. 그런데 저탄고지라면 나는 건강한 사람인데 탄수화물을 먹으면 나쁜 사람이라는 연결고리를 만드세요. 사실은 이 둘은 전혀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저탄수화물이라고 적혀져 있지만 여러 가지 첨가물이 들어간 가공식품을 먹었다고 할게요. 궁금했고 먹어봤죠. 맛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먹고 난 후에 제 컨디션은 좋지 않았어요. 그때 아, 내가 이걸 먹으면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아지는구나 라고 인지만 하고 끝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조금만 먹었으니 난 상태가 괜찮을 거야 라는 헛된 희망도 안 되겠죠. 하지만 아, 난 또 왜 이걸 먹었지? 왜 참지 못했지? 난 왜 이 모양이고 난 최악이야 라는 이런 습관적인 자책은 건강을 찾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탄수화물 식단이 내 몸에 더 잘 맞고 거기에 건강한 고지방식을 했더니 상태가 더 좋았다. 그게 전부예요. 그것만 생각해 주세요.
아홉 번째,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기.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생각하기보단 먹을 수 있는 음식에 집중해주세요. 생각보다 저탄수화물도 정말 먹을 수 있는 게 많고 음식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돼요. 게다가 이제 저탄수화물에 적응을 해서 고지방식까지 가게 되는 경우에는 훨씬 더 다양하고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식재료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식, 아니 어떤 다이어트를 하던 간에 하지 말아야 될 것 그 열 번째, 이건 제가 준비했는데요. 내 자신을 함부로 대하기입니다. 이건 꼭 하지 말아주셨으면 해요. 많은 다이어터, 특히 여성분들이 이렇게 사회가 이상적이라고 제시하는 숫자, 뭐 몸무게 혹은 하루의 탄수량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숫자에 속하지 않을 때 스스로를 존중하지 못하거나 혹은 소중히 다루지 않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건 과거의 저를 포함해서입니다. 이 사회가 제시하는 것에 귀 기울이다 보니까 제 몸 상태, 내가 어떤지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되는 거죠. 물론 내 스스로를 믿지 못할 때가 많죠. 사실 많이 먹었는데 더 먹고 싶거나 할 때 말이죠. 하지만 그런 나조차 나를 함부로 대하지 말고 온전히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내 몸과 마음을 존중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바로 내 몸이 나에게 뭘 말하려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 있거든요. 혹은 해석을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영양이 부족할 때도 배가 고프다고 느끼고 탄수화물이나 당을 많이 먹어서 인슐린 레벨은 올라가고 렙틴 레벨은 내려가면서 계속 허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마음이 공허할 때도 배고프다고 느낄 수 있는 게 인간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내 몸이 바로 어떤 말을 하려는지 이해할 수 없을 수 있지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다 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컨디션과 상태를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거예요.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혹시 이 열 가지 중에서 몇 가지를 행하고 계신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사항이 많이 있다면은 현재 저탄고지를 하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살도 빠지지 않고 있을 확률이 있을 거예요. 혹은 급진급파의 그 쳇바퀴 속에서 지쳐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몇 발자국 뒤에 물러나서 내가 이 식단을 하는 게 정말 맞는 건지 한번 생각해 주시고, 이 식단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앞으로는 내가 어떻게 식단을 해야 할지 그 방향을 다시 한번, 어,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그리고, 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광고를 인내심 있게 봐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인내심 덕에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방으로 행복해지는 시간 보내세요.